기본을 지키고 안전한 여행을 약속하는 국민께 드리는 반가운 소식. 대한민국 안전여행 참여 이벤트. 대한민국 안전여행 참여 이벤트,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? 올댓스탬프 앱을 켜고 위치 접근을 항상 허용으로 체크해주세요. 전면 배너를 눌러 대한민국 안전여행 참여 이벤트 페이지에 바로 접속합니다. 테마여행 십 선 관광지 주변에 있다면 스탬프가 자동으로 받아집니다. 숙박 영수증을 첨부하면 이벤트 참여 완료! 칠월 일일부터 매월 만 오천 명씩 추첨하여 국민관광상품권 오만 원권을 보내드립니다. 하나은행에서 지류상품권으로 교환 후 사용하세요. 호텔, 백화점, 마트, 테마파크 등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. 여행과 일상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은 당신께 드립니다. 대한민국 안전여행 참여 이벤트. 대한민국 안전여행 참여 이벤트가 궁금하시면 대한민국 테마여행 십 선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